채검입니다. 먼저 오늘은 제 닉네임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카리스마, 카리스마 또는 카리스마. 네, 두 가지 용어가 같이 돼 있어요. 제가 검을 시작하면서 한 30년 넘게 계속 제 옆에는 칼이 늘 따라다닌 것 같아요. 그래서 우연찮게 칼을 넣어가지고 다니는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해외 공항에 갔는데 저희 이제 스태프분 중에 한 분이 재미삼아 거기다가 카리스마라고 이렇게 쓰신 거예요. 이 안에 칼이 있다 이런 느낌으로. 근데 저는 그걸 딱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아, 저 단어를 나중에 내가 좀 써먹어야 되겠다 하고 생각했다가 여기다가 이제 제 닉네임으로 쓰게 됐고, 최검이라는 거는 최고의 검객, 최고의 여검객. 좀 어렸을 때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는 그런 말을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나이 들어서 다시 한번 그런 느낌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자 제가 최검이라는 말을 급조해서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 닉네임은 카리스마 최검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착검하는 법, 그 다음에 허리띠 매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원래 이거는 제일 처음에 배우는 건데 그러다 보면 좀 지루하고 그래서 제가 좀 뒤로 좀 뺐습니다. 이 천은 면으로 된 천인데 좀 굉장히 길어요. 검에도에서 쓰는 천인데 저희는 이거를 허리띠에다가 이렇게 바닥이 흙이 있어도 이 천을 떨어뜨리지 않고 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허리에다가 이렇게 쭉 조여주시고요. 이렇게 두 줄을 완전히 이렇게 엄지로 감싸서 두 줄을 넣어야지 칼집을 찼을 때 칼이 빠지지 않고 당당하게 묶여 있어요. 이렇게 하고 허리끈은 자기한테 걸리적거리니까 뒤로 보통 보내요. 근데 이제 좀 멋을 내고 싶으면 이렇게 살짝 옆으로 내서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보내고 자기가 예쁘게 이렇게 다듬으면 돼요. 조금 어렵긴 하지만 한 번으로 해결되지는 않지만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시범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의 주 목적은 칼집에다가 칼을 착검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칼을 빼고 칼을 넣고 하는 법을요. 먼저 저희는 칼을 잡을 때 오른손에는 칼날이 밑으로 가게 이렇게 잡아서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칼집에 넣을 때는 하나, 둘, 칼날을 위로 세워서 칼끝을 당겨서 그 다음에 손잡이를 칼끝을 이렇게 집어넣어요. 그래서 엄지와 검지가 이렇게 만날 수 있게 이 정도 넣고 칼에 대한 예의를 갖추고 손을 올려서 칼등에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약간 목례하듯이 숙이는 거예요. 이게 칼을 들고 시작해서 수련을 하기 위한 방법을 제가 허리띠에다가 칼을 집어넣습니다. 이걸 만약에 헐렁헐렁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돼버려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딱딱하게 해서 칼이 이렇게 설 수 있게, 이렇게 옆으로도 이렇게 쓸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칼집을 찹니다. 그 다음에 수련이 다 끝난 다음에 칼집을 뺄 때는 하나, 둘, 이때는 칼날이 저한테 와 있어요. 바깥으로 밀어서 그 다음에 오른쪽에 세워서 위에 있는 손이 아래, 밑에 있는 손이 위에. 그래서 또 반대로. 이 상태가 수련이 끝난 상태예요. 그럼 제가 오늘 수련할 거잖아요. 여러분들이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세워서 당겨서 시간입니다. 그다음에 칼 세워서 놓고 약간 뭉이. 네, 오늘은 칼을 빼고 칼을 넣는 법을 알려드린다고 했어요. 제가 지금 그냥 편안하게 서 있는 자세로 바로서기라는 자세인데 이 상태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칼을 뽑을 때는 칼날이 지금 위로 와 있어요. 이거를 자기 몸 밖으로 손을 돌려서 밀어내는 거예요. 그리고 오른손은 동시에 손잡이 끝으로 잡아서 앞쪽으로 잡아서 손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게 동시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 이렇게. 하나, 하나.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그 다음에 뽑고. 이게 두 번째 동작이에요. 하나, 뽑고. 되시죠? 하나, 뽑고. 이렇게 아무리 팔이 길어도 이 칼 길이가 있기 때문에 다 나오지 못해요. 앞으로만 쭉 뽑는다고. 이럴 때는 옆으로 살짝 돌려서 뽑아주면 충분히 나올 수가 있어요. 이 상태에서 착검은 손잡이에 이렇게 끝부분을 잡고 칼 등으로 가지고 오세요. 그래서 칼 등으로 가져왔을 때 등들이 이렇게 서로 소리가 나죠? 딱 마주치게. 그리고 밑에 손은 손으로 자기가 느낄 수 있게 딱 잡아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 끝까지 처음에 다 끝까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 우리는 배우는 입장이니까 하나, 둘 나눠서 칼끝이 들어가 있죠? 이 상태에서 손을 돌려서 착검하는 거예요. 그러면 엄지하고 엄지가 또 만날 수 있죠? 네, 이렇게 만나서 또 살짝 갖다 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옆으로, 셋. 그 다음에 하나, 둘 내렸죠? 칼등을 자기 쪽으로 당기는 거예요. 당겨요. 이렇게 당길 때 오른손은 칼집을 잡고 당겨서 하나, 둘, 하나, 세우기. 하실 수 있겠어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이때 칼이 지금 여기 넘어와 있으면 떨어지기 때문에 살짝 잡아당기세요. 칼 등 뒤로 넘겨서 앞으로 겨눈 다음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엄지와 엄지 만날 수 있어요? 네. 한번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배운 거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기마세 만들고 하나, 둘, 셋, 넷. 검선자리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정면, 착검. 뒤로, 앞으로. 왜냐면 긴장하고 있었던 나의 몸 상태를 뒤로 앞으로 하면서 풀어주는 거예요. 늘 처음부터 끝까지 다 계속 긴장하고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긴장했다가 풀어줬다가 긴장했다가 풀어줬다가 이거를 반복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심 잡고 하나, 둘, 셋. 제가 기마세를 취했어요. 하나, 둘, 정면, 좌선, 우선, 허리, 긴자선, 긴우선, 정면, 후견지, 좌견저, 상수, 하수, 좌수, 우수, 정면. 우리 조용세도 배웠어요. 그 다음에 휘적세도 배웠어요. 휘적기도 배웠어요. 이걸 다 여기서 기마세 자세에서 전부 다 해볼 수가 있어요. 오늘은 처음에 배웠던 휘적기, 회오리, 각치기, 그 다음에 돌기도 배웠어요. 돌기, 그 다음에 기마세에서 검선 자르기. 요거까지 기마세 자세에서 할 수 있어요. 한번 제가 시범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나중에 천천히 한번 따라해 보세요. 먼저 기마세를 치울게요. 하나, 둘, 셋. 칼 뽑았어요. 셋. 겨누기. 제일 먼저 상수, 하수, 좌수, 우수, 정면. 정면 자르기. 하나, 좌선, 우선, 허리, 긴자선, 긴우선, 우허리, 올려베기, 올려베기, 정면. 휘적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휘적기, 회오리, 각치기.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원 그리기. 반대. 눌러서 칼집에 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그동안 우리가 배웠던 거를 한번 복습하고 칼집에 넣고 빼고 허리띠 차는 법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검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검무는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쉽게 또 접할 수 있는 비연이라는 작품에다가 지금 안무를 해서 제가 공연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비연은 짝패라는 드라마가 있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OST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그 음악도 찾아보시고 다음 시간부터 조금씩 조금씩 나갈 때 한번 음악에 한번 맞춰서 몸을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